자, 오늘 저희 지금하동TV가 나와 있는 곳은요, 바로 대한민국의 알프스라고 불리우는 청정 하동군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 뜻깊은 일이 있는데요. 바로바로 이렇게 또 이 하동의 알림이 방송국이 탄생되기까지 정말 애를 많이 쓰신 우리 하동군 공직자분들 여기 다 보시고 계십니다. 과장님, 지금 저기 뭐라고 쓰여 있는 거예요?
네? 지금 나는 알프스 하동으로 간다.
알프스 하동으로 간다?
네.
앞에도 한번 보여주세요.
앞에 돌아보세요.
<laughs> 자, 앞에는 유튜브 채널.
알프스 하동TV, 지금하동TV.
네, 아, 정말 너무나 멋진 분들이 저 티 하나를 딱 입고 이렇게 다녀주시면 자동으로 홍보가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하동군민 여러분. 가수 진성입니다. 대한민국 알프스 하동을 홍보할 지금 하동TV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하동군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하동 유튜브는 하동TV는 하동의 이런 생생한 정보통이나 그리고 저의 이렇게 하동에서 관광거리를 많이 체험하는 그런 모습을 자주 올리고 하는 그런 유튜브 채널인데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함영지 가수님도 응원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안녕하십니까, 변우민입니다. 유튜브 채널 지금하동TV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 그래도 하동 그러면은 참 볼거리도 많고 먹거리도 참 많거든요. 근데 이 많은 거를 어떻게 어디에다 담을 수 있을까 참 많은 그 고민도 했었는데, 이 지금하동TV를 통해서 다양한 거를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아주 가슴이 벅차네요. 여러분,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요, 우리 지금하동TV를 통해서 정말 재미있는 다양한 볼거리를 많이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시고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유튜브 채널 지금하동TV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좋은 사람 불러 모아 돌아다녀보자. 안녕하세요, 하동 국민 여러분, 가수 박상철입니다. 대한민국 알프스 하동을 홍보할 하동TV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하동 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무조건 하동 국민 여러분입니다.
일단 너무 축하드리고요. 항상 이렇게 퀄리티 높이려고 신경 쓰시고, 그리고 항상 이렇게 누구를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려고 항상 영상을 열심히 찍어주시는데, 지금은 5만이지만 나중에 100만, 1000만 이렇게 계속 많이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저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유튜브 방송을 보시면 이 하동의 아주 모든 것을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광도 할 수 있고 또 숙박도 할 수 있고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습니다. 그걸 잘 활용하셔서 하동에 관광 오시고 마음껏 와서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종서입니다. 지금 하동TV가 살기 좋고 아름다운 하동을 홍보하는데 큰 역할을 하리라 굳게 믿습니다. 저 김종서도 하동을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지금하동TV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나는야 하동 국민 여러분의 사랑에 나무꾼. 안녕하세요. 저는 나무꾼뿐이고 두 바퀴의 가수 박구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알프스 하동, 아름다운 하동을 널리 알릴 지금하동TV 응원합니다. 네, 그리고 하동 국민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요. 지금하동TV와 함께 멋진 하동 국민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좋은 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동 화이팅! 네, 멋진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자, 좋은 세상 같이 살기 위해서 하동 국민 여러분들을 위한 하동TV가 개국을 합니다. 자, 정말 알프스 하동을 널리 알릴 수 있는 하동TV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하동TV 개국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하동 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지금하동TV 더 축하합니다. 지금보다 더 대박나세요. 화이팅!
알프스 하동TV 화이팅! 지금하동TV 화이팅! 하동군이 최고다! 최고다! 하동 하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먼저 과장님부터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하동군청 기예산과장 성민아입니다.
네. 자, 그리고
예, 홍보 담당 박진아입니다.
네.
둔탕.
<laughs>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기획계장 노기붕입니다.
네. 우리 지금하동TV가 언제 생겼나요?
올해 5월 13일 날 개통.
하였습니다.
네. 네.
5개월 만에 5만.
네, 5개월. 어떠셨어요? 그렇게 5개월 동안 해오시면서 어떤 점이 가장 힘드셨나요, 과장님? <laughs>
아, 우리는 힘든 거 없었고 우리 그 유튜브를 운영하는 우리 소유담 우리 홍보대사님께서 가장 힘들었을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극한 직업이더라고요. 현장에 바로 뛰어가야 되고 실시간으로 또 내보내야 되고 살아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감동을 전해야 되고 이게 정말 극한 직업이 따로 없다. 하지만 또 우리 구독자들이 이 부분을 가지고 많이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또 많이 사랑해 주시니까 또 그게 하나의 우리의 보람이죠. 우리 소유담 국장님 화이팅!
네. <laughs> 자, 계장님 어떤 점이 가장 또 힘드셨어요?
소위담하고 다니는 게 제일 힘들었죠. 그 하동을 전체를 홍보를 하면서 그 막 해시태그 단어 하나 그런 까지 신경 쓰는 데 대해서 우리가 못 따라준 게 힘들게 했지요.
<laughs> 자아 비판.
예.
<laughs> 자아 비판의 시간.
힘든 거는 군수님이 너무 많이 시켜서 힘들었고, 이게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또, 어떤 면에서는 또 자꾸 저희들이 우리가 먼저 또 이제 지금은 찾게 돼요. 예, 이게 처음에는 야, 너무 많이 시키지 않느냐, 너무 많이 촬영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은 저희들이 점점 구독이 아니고 중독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하, 오, 구독이 아닌 중독.
명언이 나왔는데.
오늘
새로운 시도잖아요. 새로운 시도인데 이게 잘 될지 뭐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우리 그 콘텐츠에 나왔던 많은 그 주인공분들, 그분들의 어떤 다양한 이야기들이 이렇게 생생하게 전달해 주는 것도 너무 좋았고 또 예를 들면 뭐 벤처기업이라든지 시장이나 그리고 뭐 농특산물 판매하시는 분들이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알려져 가지고 그게 뭐 소득이나 매상이나 홍보에 엄청난 기여를 했다는 그런 자부심도 되게 큰 소득이 아닌가 생각해요.
네. 자, 어떤 점이 또 힘드셨나요?
처음에 우리 공식 하동군 유튜브가 몇십 명으로 시작했을 때 이렇게 큰 기대를 안 하고 한 것은 사실이었고요. 근데 가면서 구독자가 늘고 조회수가 늘면서 좀 부담을 많이 느꼈죠. 그 대신 우리 소이담 홍보대사님께서 적절하게 시나리오와 구성과 이 계획을 잘 짜셔서 잘 운영을 해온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부담 없이 진짜 하동에 있는 모습 그대로 감동을 주는 그런 유튜브가 되었으면 싶습니다.
세 분 오늘 주역이라고 모셨는데 왜 자꾸 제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 우리는 주역이 아니고요. 우리 시청자들이 주역이고 또 숨은 공로자는 우리 소유담 국장님한테 다 돌리겠습니다.
오! <laughs> 네, 이 자리에 오늘 함께하지 못했지만 우리 또 강은란 주무관님도 보이지 않게 정말 고생 많이 하시고 계신데 네 분 모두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지금하동TV 구독과 좋아요.
네, 가만히 있어.
지금 하동
지금 하동TV 좋아요
구독과
꼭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과장님 한번 이제 우리 또 인터뷰를 한번 하시죠.
그래, 그래.
곧
아니, 안 할 거야. <laughs> 난 안 할 거야.
국장님 울면 안 되는데.
억겁의 시간이 지나도 어쩌면 또다시 만나 우리 사랑 운명이었다면 내가 너의 기적이었다면.